네, 지금부터 여기 이제 일반적인 매매 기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이거를 이제 얘기하는 취지는 뭐냐면, 그 개인들이 이제 그 요즘에 주린이 분들이 더 많아졌죠, 그죠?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 무료로 이제 배포되는, 보급되는, 많이 알려진 그런 매매 기법들이 도대체 어떤 것들인지 그런 것들을 좀 인지를 하시고, 이거를 잘 활용하시든지 아니면 잘 역으로 이용하시든지 해가지고 피해는 없고, 수익 나는데 좀 보탬이 좀 되셨으면 해서 오늘 요 얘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네. 저희 정회원들 이제 들으라고 이제 준비를 했는데, 여기 문자반 회원분들도 좀 아셔야 되는 거라서 요거는 좀 오픈을 나중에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희 방 종목 얘기는 안 나가고, 여기 이제 일반적인 매매 기법이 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일단 이제 일반적인 매매 기법이 이제 그 공통점이 있겠죠, 그죠? 네. 일반적인 매매 기법. 네. 일단은 이제 일반적인 매매 기법들로 이제 보통 매매를 많이 하시는데, 이거의 공통점들은 뭐냐면 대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일반적인 거예요. 네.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매수, 매도가가 있죠. 즉 매도가는 뭐예요? 목표가죠. 네. 목표가를 제시하죠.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네, 손절가도 제시합니다.
손절가를 제시합니다. 이런 매매를 많이 하신 분들이 이제 우리 방에 들어오시면은 꼭 물어보세요. 왜 이런 거 안 줘요? 라고 물어봐요. 네. 그만큼 이제 이런 것들 많이 한다는 거예요. 맞죠? 그죠? 네. 매수가, 매도가, 그 다음에 손절가를 제시합니다. 이런 거를 제시하는 매매 기법들은 대체적으로 뭐를 갖고 있냐면 지지와 저항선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지지선은 매수 라인일 거고요. 저항선은 매도가, 목표가겠죠. 근데 이게 1차 지지가 있고 2차 지지가 있고 3차 지지가 있고 저항선도 1차 지지가 있고 1차 저항이 있고 2차 저항이 있고 3차 저항이 있거든요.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갖고 있어요. 일반적인 매매 기법들은 지지와 저항선을 갖고 매수 매도를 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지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저항, 여기 매수가겠죠. 그다음에 매도가는 저항선을 이제 보면서 정하겠죠. 그죠? 네, 거기서 목표가가 나오는 거예요. 1차 목표가, 2차 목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3차 목표가가 있으면 그거는 다른 말로 1차 저항선, 2차 저항선, 3차 저항선이라는 뜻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거의 일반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매매 기법이 거의 이래요. 네. 손절가는 뭐겠어요? 손절가는 거꾸로 이 지지선이겠죠. 네. 이 지지선을 깼을 때 여기는 깨지면은 이제 큰일 난다. 여기 깨지면 이거는 밑으로 더 급락한다. 뭐 그런 게 있겠죠. 네. 그때 손절, 그 라인이 손절가인 거예요. 네. 세 번째가 또 있죠. 세 번째는 뭐예요? 네. 손절시키기 애매할 때, 부담스러울 때, 그러니까 이걸 추천하거나 또는 매수하는 사람이 손절하기가 싫을 때, 부담스러울 때는 이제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럼 분할 매수를 어디서 하겠습니까? 1차 지지, 2차 지지, 3차 지지선에서 분할 매수를 탁탁탁 들어가겠죠. 뭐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뭐 기계적으로 매수했는데 5% 손실나면 1차 추가 매수, 10% 손실나면 2차 추가 매수, 뭐 15% 수익 손실나면 3차 추가 매수, 뭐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기계적으로. 네. 그건 이제 본인 성향이에요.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거의 <clears throat> 이제 일반적인 매매 기법은 요 틀을 갖고 있어요. 네, 이런 틀인데, 즉 지지와 저항선을 기준으로 이제 매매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지지와 저항선이 우리가 늘 배운 것처럼 이렇게 네모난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모나게 생겼으면은 박스권이고, 그렇죠? 네. 네모나지가 않고 직선으로 세모나게 생겼으면 수렴형 또는 쐐기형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렇죠? 네. 이게 아니라 W자 같이 생겼으면 쌍바닥을 이용한 매매 기법일 거고요. 네. 쌍바닥이 아니라 이렇게 바닥이 3개 있다. 그러면 뭐겠어요? 역헤드앤숄더형이나 헤드앤숄더형 뭐 그런 거 갖고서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삼산, 삼봉 뭐 그런 거 갖고 매매하는 뭐 그런 기법이겠죠. 네. 이해되시죠? 네. 이렇게 보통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지지와 저항선을 뭐 이런 식으로 긋고 뭐 그때그때마다 하죠. 근데 이제 선은 잘 아시겠지만 직선만 있는 게 아니죠. 선은 곡선도 있어요. 꼬불랑 꼬불랑 이렇게 곡선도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대표적인 게 볼린저 밴드거든요. 네. 이런 게 있어요. 볼린저 밴드. 네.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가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뭐 그 폭을 맞춰주는 건데 이거는 곡선이에요. 네. 뭐 이걸 활용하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뭐 약간 구름대라고 부르죠. 네. 음운, 양운 그래가지고 이제 구름대 있어요. 그러니까 특정 이제 매물대인데 <clears throat> 매물대가 이제 약간 뭐 이렇게 딱딱한 네모난 매물대가 아니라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모양새가 다 달라요. 네. 그 구름같이 구름이 모양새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목균형표를 써가지고 하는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일반적인 매매 기법은 지지와 저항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매수가와 매도가, 목표가를 제시하고 손절가를 제시를 하고 뭐 그래요. 분할 매수를 하든 뭐 한 번에 사든. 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 지지와 저항선을 무엇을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떤 보조지표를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무궁무진해지고 다양해지는 겁니다. 매매 기법이. 아까처럼 이제 볼린저 밴드를 쓰느냐, 아니면은 뭐 그냥 네모난 박스권 위주로만 하느냐, 아니면 진짜 아주 아주 단순하게 이평선만 갖고 매매를 하느냐, 아니면 다 필요 없고 그냥 오로지 나의 그 필이죠. 필. 이게 제일 무서운 건데, 네. 나의 오감, 네. 오직 나의 그 예지력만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경험도 아니고 그냥 예지력이에요. 갈 것 같아, 이거요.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여기서 몰빵이 나오거든요. 네. 진짜 분석을 꼼꼼하게 하면 몰빵 못해요. 무서워서. 네. 네, 필. 네, 요거 갖고 하신 분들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뭘 쓰든 간에 무엇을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다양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볶음밥. 왜 볶음밥 예를 들었냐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해산물을 가지고 볶음밥을 하느냐, 아니면 여기다가 뭐 야채 위주로 넣느냐, 아니면 뭐 그냥 붉은 고기를 넣어서 하느냐, 그죠? 아니면 소세지나 뭘 넣어서 하느냐, 뭐 다 다르잖아요. 네. 볶음밥을 만들면서 안에다가 뭐 우유를 붓는 것도 있고, 그죠? 뭐 기름을 하는 것도 있고 다 다르잖아요.
불의 세기, 그죠? 뭐 식자재 원료, 그죠? 그걸 어떻게 손질하느냐, 그 다음에 그 재료와 소스를 그 재료 투입하는 순서에 따라서 다 다르더라고요. 네. 되게 복잡하대요, 볶음밥도. 그쵸? 다 달라. 사람마다 다 다르고, 나라마다 다 다르고. 네. 쌀을 안 넣고 다른 걸 넣을 수도 있고. 그쵸? 이게 무궁무진하잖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 단기 매매 기법은 뭐냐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단기 매매 기법, 일반적인 아까 그 매매 기법이라고 했는데, 일반적인 매매 기법은요, 쉽게 얘기하면 볶음밥이에요. 근데 그거를 그 사람이 어떻게 어떤 걸 선택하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볶음밥처럼 다 다른 거예요. 대한민국 주부 한 100명 이렇게 모셔놓고 그분들한테 볶음밥 해보세요, 볶음밥 한번 해보세요 하면 다 틀릴걸요? 똑같은 재료를 줘도 아마 다 다르게 할걸요? 그쵸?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매매 기법은 그냥 볶음밥이에요. <laughs> 물론 이제 고수분들이 쓰는 거는 이제 알려지지가 않은 거기 때문에 좀 다르겠죠. 그죠? 네. 일반적으로 이제 흔히 떠돌아다니는 매매 기법은 그냥 볶음밥 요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어떤 소스와 재료에 따라 어떤 소스와 재료 어떻게 요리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걸 배웠을 때 장점이 있을까요? 있어요. 그냥 기본 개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들어가면은 이제 뭐 수학 시간에 먼저 배우는 게 수의 개념부터 배우잖아요. 수의 개념. 숫자는 뭐 이렇게 생겼어 라면서 가르쳐주잖아요. 이게 1이라고 부르고 이걸 2라고 부르고 이걸 3이라고 부르고 하는데 나중에 이제 1하고 2를 더하면 2라고 하는 거야 하면서 원리를 막 가르쳐주죠. 그 정도. 네. 그 정도는 배울 수 있어요. 근데 1 더하기 1이 2인 걸 배워서 사회에 진출하면 참 힘들게 살겠죠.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이 정도의 그 일반적인 매매 기법을 배워서 주식을 실전하시면 되게 힘들어요. 단점 편에서 얘기해 드릴게요. 아무튼 이제 이런 걸 배웠을 때 장점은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 정도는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기본 개념을 알 수 있다. 기초 지식이죠. 네. 장점은 이게 다예요. 네. 기본 개념 정도. <clears throat> 아, 이게 이평선이구나. 아, 이런 보조지표가 있구나. 아, 이런 대회를 손절가로 하는구나. 손절가라는 게 이런 뜻이구나. 그런 거예요. 네. 네, 단점을 얘기해 드릴게요. 단점은 되게 많아요. 단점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 단점으로는요. 일단 예를 들면은 잘 안 맞는 시계 있죠. 고장난 시계라고 예전에 이제 비유를 많이 들었는데 잘 안 맞는 시계.
종잡을 수가 없어요. 어쩔 때는 빠르기도 하고 어쩔 때는 느리기도 하고 어쩔 때는 안 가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잘 안 맞는 시계 또는 이제 그 아까 볶음밥 요리에 뭐 비유했는데 뭐 예를 들면 이제 완전히 그냥 뭐 진짜 그 망가진 칼 있죠, 칼. 네. 칼 그 이빨이 다 나간 칼 있잖아요. 네. 잘 막 썰리지도 않는 거. 네. 망가진 칼. 네, 그 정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이 망가진 칼을 들고 나가서 전쟁을 하는데 아무리 상대방을 베도 상대방이 이렇게 상처도 안 나는 거예요. <laughs> 이게 톱인지 이게 칼인지 헷갈릴 정도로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일반적인 매매 기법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들고서 계속 싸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정확도가 떨어지겠죠. 어쩌다 맞긴 맞는데 정확도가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정확도가 떨어지면 매매하다가 실수가 많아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스트레스는 쌓이고 종합적으로 실패하겠죠. 이런 결론에 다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매매 기법을 몇 개 배워가지고 주식을 한다? 생각 잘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덧붙여서 어제 말씀드린 급등주 검색기, 네. 엑셀 파일 수준밖에 안 되는 그런 급등주 검색기를 들고 와서 매매를 한다? 거기도 보조지표 들어가 있거든요. 네. 어떻게 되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냥. 네. 시계가 잘 안 맞는다고, 네. 자명종 시계 하나 갖고 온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뭐 잘 맞겠어요. 네. 잘 안 맞는 거라니까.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이렇게 하면 문제가 돼요. 자, 근데 요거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거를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있죠. 네, 일단 이 기법을 배우셨다 그러면 이거를 거꾸로 쓰면 돼요. 왜냐면 수많은 개인들이 이런 기법을 여전히 쓰고 있고 앞으로도 쓸 것이기 때문에, 이거 옛날에 다 세력들이 썼던 거예요, 이거. 네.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걸 개발한 게 아니라 옛날에 세력이 썼었는데 지금 안 쓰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기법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세력이겠죠. 세력도 이거 갖고 뭐 하겠어요? 개인들 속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개인들이 여전히 이걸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배워가지고 거꾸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역으로 이제 이용하거나 활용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제가 늘 얘기하던 거예요. 박스권이 있어요. 박스권 매매 기법의 기본은 뭐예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오면 매수 했는데 올라갔어요. 여기 오면 매도. 그렇죠? 네. 내려왔는데 여기 깨졌어요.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깨졌으면 뭐예요? 손절. 그렇죠? 네. 뒤도 돌아오지 말고 손절. 그죠? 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네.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자, 여기까지만 얘기했었죠. 여기에서 이제 다시 올라가서 자, 매도했어요. 매도했는데 더 올라가죠. 원래 정통 박스권 기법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재매수, 글씨가 참 안 써지네요. 재매수 아니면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면 추가 매수였어요. 예전에 그랬어요. 네. 근데 요즘에는 뭐라고 그래요? 어지간하면 챙기시라고 그러죠. 네. 확실하게 돌파하는 거 아니면 챙기라고 그러잖아요. 왜냐면 다시 떨어지니까. 네. 아무튼 정통 박스권 매매 기법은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 오면 매수, 여기 오면 매도였어요. 매수, 매도, 깨지면 손절, 돌파하면 무조건 뭐 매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뭐 재매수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추가 매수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였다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의 손절가는 어디겠어요? 자, 이게 다인 줄 알고 이제 매매하신 분들이 있겠죠? 매매 기법 똑같다니까요. 전저점 깨지면 손절이에요. 왜 사람들이 그 21선 깨지고 전저점 깨지면 달달달 떠는 줄 아세요? 대부분의 매매 기법의 특징이 뭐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지지와, 여기가 지지죠. 지지와 저항선이 있다니까요. 그럼 여기를 깨지면 손절이라고요. 지지하면 매수. 근데 매수할 때 지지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올라가 봐야 하는 거죠. 그죠? 네. 이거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은 다르게 얘기해서 잠시만요. 아예 만들어 놓고 해야 되겠다. 아이고, 잠깐만요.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지선, 저항선이죠. 네. 그러면 여기를 딱 지지하면 사람들이 버틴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여기를 이렇게 깨고 떨어지면 손절하겠죠. 깼으니까요, 지지선을. 그럼 이걸 역으로 이용하는 게 뭐겠어요? 여기서 기다리시면 돼요. 오늘처럼 지수가 3%씩 급락하고 막 그러죠? 근데 특정 종목을 되게 사고 싶었는데 조금 뭐 비싸거나 비싸다고 생각해서 못 샀거나 돈이 없어서 못 사고 계셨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를 요쯤에 있어요. 근데 보니까 어제 지수가 투매 나올 것 같아요. 지수가 급락 나오니까 이것도 빠질 것 같아요. 그럼 어디에서 기다리시면 돼요? 이 사람들의 손절 라인이 어디예요? 여기거든요. 여기 깨지면 이제 손절 때리거든요. 그 밑에서 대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받으시는 거죠.
이분들은 손절하고 여러분들은 저가 매수하는 거죠. 기다릴 수 있는 거죠. 네. 여기서 이 사람들이 손절한다는 건 뭔지 아세요? 패닉에 빠져서 손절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싸게 사는 거죠. 이걸 이제 이 기법을 배워서 역으로 이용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괜찮아요. 팔 때는 뭐가 있겠어요? 그냥 오늘 아주 기초적인 것만 얘기해 드릴게요. 팔 때는 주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사람들이 이제 어디서 팔려고 기다리고 있겠어요? 여기서 팔려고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미리 보고 있다가 요쯤에서 파시면 되잖아요. 단타만 칠 거다. 그러시면 미리 팔고 나가버리면 되잖아요. 이분들이 예를 들어 5,000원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4,900원쯤이나 그쯤에서 파시면 되잖아요. 역으로 활용하시라니까요. 기법을 배워서 그걸 그대로 쓰지 마시고, 그거는 칼이 아니라 이빨 다 나간 그냥 몹쓸 칼이라니까요. 네. 이해되셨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내려올 때, 자, 여기는 이제 예를 들어서 3,000원이에요. 내려오는데 보니까 시장이 지금처럼 어우 막 그냥 미국의 테슬라 막 떨어지고 있고 보니까 불안불안해요. 그 투매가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3,000원에서 사지 말고 주가가 요 정도에 있는데 한 3,200원 정도 있다고 칠게요. 여기서 사지 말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이분도 손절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한 뭐 2,800원이나 뭐 2,700원이나 그렇게 기다릴 수 있겠죠. 역으로 활용한다면. 그렇죠? 네. 근데 거꾸로 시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보니까 막 테슬라가 막 5% 10%씩 날아다니고 막 나스닥이 막 불을 품고 있어요. 막. 네. 계속 가는 거예요, 그냥. 네. 그러면 여기가 3,000원이면 3,000원까지 기다리지 말고 대충 3,200원에서 사셔야죠. 왜요? 아까 그 일반적인 분들은 그냥 이것만 보고 있는 거야. 3,000원 언제 오나. 근데 시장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 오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사는 거예요. 어디 역으로 이용하는 거죠. 먼저 사갖고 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간단한 것만 그냥 두 가지만 얘기해 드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반적인 매매 기법을 가지고 그렇게 수익 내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시는데 정리해 드릴게요. 일반적인 매매 기법은 매수 매도가를 목표가를 제시하고 손절가도 제시하는데 그거는 지지와 저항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한다는 뜻이고, 이거는 이제 어떤 지지와 저항선을 그 사람 성향에 맞게 무엇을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볶음밥처럼, 네, 무궁무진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주 무궁무진하고 그리고 이제 변형도 가능하죠. 네.
대부분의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매매 기법은 그냥 볶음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본인한테 뭐 맞는 거 뭐 그런 거 활용하시면 되긴 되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큰 돈은 못 벌어요. 고생만 하시고 스트레스만 쌓이고 실수가 많고, 왜냐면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그래도 옛날에 세력이 썼던 기법이니까 뭐 배우려면 배우세요. 간단하게라도 배우셔서 그거를 역으로 활용하시면 더 도움이 되신다는 얘기죠. 아까 그래서 두 가지 얘기했었죠. 네. 개인들 패닉 왔을 때 손절 라인 깼을 때 싸게 살 수도 있고, 아니면 개인들이 막 비싸게 팔려고 막 그럴 때 그분들보다 좀 싸게 팔아서 미리 나갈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그 기법을 맹신하고 쓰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잘 사고 잘 팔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매매 기법을 가지고 고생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런 걸 보시면 돼요. 지수 갖고 얘기할게요. 지수 보시면 코스닥 지수인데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전저점이 여기거든요. 직전 저점이 여기거든요. 여기서 지금 걸쳐놓고 있어요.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박스권 기법 있지 않습니까? 요거 배운 사람들은 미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손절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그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신경 안 쓰잖아요. 그러거나 말거나. 네. 시간을 잘 보내시죠 하면서 딴 얘기하고 있잖아요. 왜요? 그 옛날 기법이거든요. 네. 여기서 왜 이러고 있겠어요? 전저점 깨는 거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들 지금 가지고 논다라고 그런 표현이 가장 적당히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냥 네, 농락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자꾸 그러잖아요. 지수 신경 쓰지 마시라고. 네. 신경 쓰면 그게 당하는 거예요. 네. 열심히 신경 쓰면 쓸수록 더 힘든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반적인 매매 기법을 아마 이미 배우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주말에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 네네.